Yago Beats, you drive me crazy.
기내식이 나왔는데
너무 귀엽다.
이렇게 나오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만해요. 힘들어. 그만한데.
이거 한다고 이렇게 진지하게 하네.
Try 해볼게요. 요거트를 try 하도록 해.
이런 식으로 줍니다.
비행기에서 볼 주인공.
아, 영국 도착해서 짐 찾고 드디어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서브웨이라고 써있지 않아.
쏘리. 또 와봤다고 아주 아는 척 하십니다.
척이 아니야, 아는 겁니다.
오, 좋아요.
일단 우리는 근데 그래도 일단 런던 시내로 가야겠지?
가야지?
가서 근처에 그거를 가자.
응.
근처에 카페 같은 데 가자. 너무 지금 일찍이라 early checkout도 1시간, 한두 시간 early checkout.
자기한테는 딱 쌀쌀할 것 같아. But not me. 여기서 영어 잘한 척 해야 돼. 대충 끄덕이면 돼.
근데 나도 대답할 때는 이제 yeah, yeah 이렇게 하더라.
Yeah.
Yeah, sorry.
환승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환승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미국이랑 <laughs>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난다, 진짜. 아, 환승역 겁나 기네. <laughs> 진짜. 아, 이 많은 인파들이 지금 출근을 하는데 우리는 거꾸로. <laughs> 이제 한 10분만 더 걸어가면 우리 런던 숙소가 나오는데 <laughs> 롯데타워 출연. <laughs> 근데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쟤는 뭔가 약간 육각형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
내가 Can I order 이랬어.
첫 주문 아니야?
Breakfast tea 시켰어. 응. 오빠 잘해.
일찍 체크인이 안 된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 3시간? 3시간을 밖에서 때우고 들어와야 되잖아. 지금 밤을 샜는데. 그래서 저는 카페에서 1시간 정도 잤는데 세희는 완전.
Welcome to BSA. 아, 좀 유명해. 여기로 가야겠네.
그래?
소름이야. 최단 마트 아니야, 우리?
그러네.
아.
춥지? 한 집에서, 아니 숙소에서 2분 거리, 3분 거리 정도밖에 안 되네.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저기라고? TV에서만 보는 데가 바로 저기라고?
공책, 공책.
공책?
<laughs> 공책에 런던 그 저거 타워브릿지 딱 있잖아, 막 야경이랑 빅벤이랑 해가지고.
그치? 나 2층 버스가 너무 이쁘네.
집어서 너무 이쁘다. 하면 더 재밌어.
웨딩사진 찍나 보네?
어디? 아, 한국 사람들인가?
저기 들어갈 수 있는 건가? 그냥 올라가면 되나?
나 올라갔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너 행복해.
나 어딜 가나 있는 십자가 모양.
세인트폴이랑 내셔널 갤러리, 트라팔가 광장, 하이드파크, 버킹엄 궁전 가면은 이제 또 입이 쫙쫙쫙 벌어집니다. 웨스트민스터 사원은 그냥 완전 기절. 그 앞에서 나 8년 전이랑 똑같이 사진 찍어줘, 오빠.
아, 오케이, 알겠어.
이거 알지? 머리 다 이렇게 이렇게 그 사진.
지금 가이드 된 것 같아.
진짜 말이 끊이질 않는 세이.
잘 수가 없는, 졸릴 수가 없는 세이. 미국에서 하이 텐션이 <laughs> 너무나 다른 나.
와, 바람 미쳤네.
너무 이쁜 거 아니야?
<laughs> 우리가 아까 저 다리를 건넜는데 걸어서 많이 걸었는데 생각보다.
저기서 이제 뛰는
아니, 롯데타워 자꾸 짜증나게 하네.
<laughs> 너무 롯데타워랑 똑같지 않아? Door closing.
몸이 늙어서 그런가?
뭐가? 뭐 또 주 없이 또 결과만 떠들어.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오,
1시간 50분 맞는 것 같아. 이게 맞네. 지금 공용 부엌도 있는 건가 봐.
그러네. 오케이.
이게 너무 카페 같은데? 소파도 다 편하고.
아까 그분들이 청소하시는 거잖아. 아, 냄새 되게 좋아.
여기 우리 집에서 여기 보는 거야. 여기 한번 보여줄까?
오른쪽 거를 미는 거 아니야?
응?
오른쪽 도어를 미는 거 아니냐고.
하하.
자기 춥겠는데?
우리 동네, 우리 집, 우리 아파트 왜 이렇게 좋아?
나 저기서 머리 한번 해보려고.
<laughs> 진짜로?
진짜로.
결심했어?
어. 근데 잘 모르겠다.
동전 넣어야 돼. 파운드 있잖아.
그냥 돌려쓰기 하면 되겠다. 어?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이렇게 단위가 큰 거를 꼽게 할 리가 없어.
1 센트인가?
어, 센트 넣는 거야, 센트. <laughs> 아니야. 우리 너무 큰 단위 넣는 거야. 우리 1파운드밖에 없어? 센트는 없어?
없어.
그냥 가자. 아, 저거 끄는 거 있네.
오케이.
귤 먹을래? 귤 좀 먹자. 감기 예방.
그래.
이거 좋다. 아니, 오빠 통조림도 있나 보다.
이거 다 통조림인데?
어? 어? 고추 참치 없나? 그러면?
저 빨간 거 뭐야? 저 끝에.
치킨 하나 살까? 어? 어? Tuna래. Garlic tuna. Chili garlic tuna. 오, 대박. Chili and garlic은 못 참지.
참치 마. 어?
근데 왜 이렇게 생겼어?
참치 마.
특이하다.
나도 모르지? 바질 못 참. 두 개 살까? 두 개 사자.
이걸 먹어보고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두 개 가자. 사자.
이게 참치 통조림이랑 확신이 있어?
어.
아. 매일매일 바라보는 타워브릿지라는. 원 없이 보겠군. 와, 예쁘다, 이거. 그치?
응. 뭐지? 헐, 뭐야, 여기. 어, 재밌겠다.
플레이스다.
이리 갈까?
내려가 보자.
그냥 진짜 마냥 걷기?
어, 그러고 싶어가지고 목적지 없이. 지금 딱 먹어야 될 것 같긴 해. 빵 봐. 우와.
약간 좀 건강한 맛이야.
어, 좋은데. 근데 맥주랑 같이 먹어서 맛있어.
여기다가 초콜릿을 저렇게 부어주네.
자기야.
응?
킬로당 4.8파운드야.
그러면 그래도 걔 안 비싸네. 안 비싼 거야. 나 좀 이따 먹어야 되는데. 뭐야, 커피 냄새 왜 이렇게 좋아, 와.
일로 가야 돼?
나 저쪽이나 이쪽이나.
You are here. 세인트 제임스 성당?
아니? 세인트 폴 대성당.
세인트 폴? 밀레니엄 브릿지. 몇 년도에 저길 건너셨죠?
이런 2015년이야. 가로등 디테일이 참 예쁩니다. 그치?
이런 거?
저 보수하나 보다. 상당히 전 보이고 오래돼 보이는 거.
저거야. 저거 나 어제 봤는데? 그 영상?
완전 저희는 딱 여의도를 보는 것 같죠?
그렇지. 아, 저 끝에 역시 타워브릿지는 멀리서 봐야 멋있어.
이렇게 항상 뭔가 수학여행 온 것 같은 아이들이 있는 이거는 변함이 없다. 그때 15년도에 혼자 여기 건널 때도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어. Free and open to all이라 써있네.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무료.
아!
잠시만.
성당 느낌이 안 나고 약간 그냥
신전 같지 여기도 살짝?
어?
신전.
신전 같네.
앞으로 오지 마, 앞으로 오지 마. 앞으로 오면
한국 분이신가 보네? 오늘이 런던 이틀 차인데 첫째 날, 이틀째 날 다 비를 보네.
비 안 오는 날이 없다니까? 1년에 몇 번 안 돼. 비가 하루 종일 아무 비 안 오는 날.
나 축구 경기 보러 가는 날 비 안 왔으면 좋겠다. 세인트폴 대성당 잘 봤습니다.
근데 얘는 이게 여기 땡기는 그게 없어서 좀 아쉬운데? 이게 딱 땡겨.
있어.
어디 어디?
그거.
당장 땡겨.
아.
어떻게 자기 감기 걸리겠는데?
여기서 놀다가 비 그치겠으면 좋겠다.
비그 찔 것 같아, 금방. <laughs> 뭘 봐? 왜 자꾸 봐? 기대되는구만. 설마 나 그리나? 느낌 왔다. 에헤이. 어? 뭐야? 김세희가 왜 저기 있어? 김세희 안경 썼을 때 모습이랑 똑같은데. <laughs> 김씨 세자매인가요?
폴 대성당 모습.
오, 나는 계속 나 쳐다보길래.
아, 오빠 그리다가 실패했어.
아, 그래?
어렵더라고. 어.
<laughs> Thank you. 내가 생각했던 영국의 거리다. 어, 세희야.
너무 예쁘다. 어, 근데 진짜 해리포터 같다, 방금.
그치. 오늘 숙소 가서 해리포터 봐야겠다. 안 되겠다. 어쩔 수 없는 상황과 현실을 직시해야 된다. 일단 영국 사람들은 비가 <laughs> 겁나게 많이 오는데도 뛰질 않아. 나 그건 확실히 내가 이번에 팩트 체크했다.
또 베네치아 생겼다.
베네치아 같네 진짜로.
아, 근데 런던 진짜 매력적이다.
아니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이, 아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운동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해야 돼. 사람들이 운동을.